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겉으로는 다정하고 매너 있어 보이지만 막상 가까워지면 전혀 다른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 말입니다. 특히 바람둥이 남자들은 잠자리에서 숨길 수 없는 행동으로 본심을 드러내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많은 사례를 지켜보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람둥이는 잠자리에서 반드시 정체를 드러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람둥이를 가려낼 수 있는 충격적인 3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겉으로는 감출 수 있어도 침대 위에서는 절대 속일 수 없는 본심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앞으로 관계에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힘을 얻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남자들이 침대에서 숨기지 못하는 치명적 습관. 남자들이 침대 위에서 보이는 행동은 말보다 진실합니다. 특히 바람둥이 남자라면 그가 아무리 연애 초기에 다정한 말로 포장해도 잠자리에서 드러나는 치명적인 습관은 감출 수가 없죠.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겉으로는 멋지고 배려심 있어 보였는데 막상 침대에 올라서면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경우 말입니다. 대표적인 습관 중 하나는 조급함입니다. 바람둥이 남자들은 상대의 분위기나 감정보다는 자신의 욕구에 몰두하는 경향이 큽니다. 천천히 분위기를 쌓아가야 하는데 그 과정이 번거롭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대화나 애무보다는 곧바로 행동으로 넘어가려는 성급한 태도가 자주 보입니다. 이 조급함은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 상대방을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기보다는 욕망의 도구로 대하는 심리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바람둥이에게 흔히 나타나는 습관은 과도한 자의식입니다. 마치 자신이 최고의 기술을 가진 사람인 양 스스로의 동작에 도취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이런 태도는 상대에게 집중하지 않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한 중년 여성 상담 사례를 예로 들어보면 서울에 사는 52세 김 여사님은 교제 초반에 다정하던 연인이 침대 위에서는 오직 자신의 만족만 챙기려는 모습에 큰 실망을 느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차이가 두 사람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되었죠. 중요한 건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여성은 점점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잠자리에서 상대의 숨결, 손길, 감정을 함께 느끼고 싶어 하는 게 자연스러운 욕구인데 바람둥이 남자의 습관은 그 모든 걸 차단해버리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이런 습관을 마주한 적이 있으신가요? 결국 남자들이 침대에서 보이는 치명적 습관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관계의 본질을 드러내는 진실의 거울입니다. 겉으로 아무리 잘 포장해도 침대 위의 본심은 숨길 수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2. 나만 즐기는 이기적인 잠자리의 민낯. 이성관계에서 가장 민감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나만 즐기는 이기적인 잠자리입니다. 겉으로는 연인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막상 침대에선 상대의 즐거움보다 자신의 욕구만 채우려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특히 바람둥이 남자일수록 이런 모습이 뚜렷하게 드러나곤 하죠. 이기적인 잠자리의 대표적인 특징은 일방통행식 스킨십입니다.
상대의 반응을 살피거나 함께 호흡을 맞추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만 움직이는 것이죠. 이런 행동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상대를 동등한 존재로 인정하지 않는 무의식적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여성이 느끼는 감정은 외로움과 소외감뿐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젊을 때 매력적이라는 말을 많이 듣던 남성이었는데 막상 부인과의 잠자리에서는 늘 본인만 만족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부인은 점점 마음을 닫게 되었고 부부 사이의 정서적 거리감은 깊어질 수밖에 없었죠. 잠자리에서의 이기심은 결국 관계 전체의 균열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여성들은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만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존중받고 있다, 내가 소중한 사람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감정을 함께 느끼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기적인 잠자리는 오히려 반대의 메시지를 줍니다. 너는 중요하지 않아, 나는 내 만족만 챙기겠다는 태도가 상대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거죠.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실제 행동에서는 정반대의 민낯을 보였던 사람 말입니다. 결국 이런 이기적인 잠자리는 상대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고 진짜 관계의 깊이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이 됩니다. 즉, 나만 즐기는 이기적인 태도는 바람둥이 남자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 민낯을 알아차리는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얻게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3. 내가 잘한다 착각하는 바람둥이들의 오만. 바람둥이 남자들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특징 중 하나는 나는 침대 위에서 잘한다는 착각입니다. 이들은 연애 경험이 많다는 사실만으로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의 반응을 살피기보다는 자기 방식만 고집하며 그 결과 상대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곤 하죠. 이 오만은 단순히 성적 자신감에 그치지 않습니다. 상대 여성을 평가하는 태도, 그리고 자신이 모든 걸 주도해야 한다는 강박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거주하는 47세 박 여사님은 교제 초반에는 매너 있고 세심한 남자친구에게 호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막상 잠자리를 해보니 그는 늘 내 방식이 최고다라는 태도로만 접근했습니다. 대화를 통해 원하는 바를 묻거나 조율하는 일은 전혀 없었죠. 박 여사님은 결국 내가 사랑받는 게 아니라 이용당하는구나라는 깊은 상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바람둥이 남자들이 착각하는 또 다른 부분은 상대가 만족하는 척하면 곧 진짜 만족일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마음속으로 공허함을 느끼면서도 관계가 깨질까 두려워 겉으로는 맞춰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들은 이를 곧바로 내가 잘하니까 그렇다고 오해하죠. 이런 악순환은 관계를 점점 피폐하게 만들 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겉으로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오만함은 결국 상대의 마음을 떠나게 만듭니다. 잠자리는 단순히 기술을 뽐내는 무대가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호흡을 맞추는 공간입니다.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무너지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즉, 내가 잘한다는 바람둥이들의 오만은 자신을 드러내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결국 그 오만은 진짜 능력이 아니라 혼자만의 착각일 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4. 상대를 무시하고 권리처럼 여기는 위험한 태도. 잠자리에서 드러나는 남자의 태도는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특히 바람둥이 남자들은 관계를 하나의 권리처럼 여기며 상대 여성을 동등한 존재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깊은 뿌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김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교제 초반에는 다정한 말과 선물로 여성을 사로잡았지만 막상 침대 위에서는 마치 당연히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야 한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여성의 피곤함이나 기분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죠. 결국 상대 여성은 내가 존중받는 사람이 아니라 이용당하고 있구나라는 큰 배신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권리처럼 여기는 태도는 상대를 지치게 만들고 여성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바람둥이 남자들은 종종 내가 연애를 해주고 있으니 그만큼의 보상을 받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잠자리는 거래가 아니라 서로의 애정과 신뢰를 확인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존중이 빠지면 결국 남는 건 상처와 후회뿐이죠. 여성들은 단순히 육체적인 행위가 아니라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갈망합니다. 그런데 바람둥이 남자의 위험한 태도는 그 반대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달합니다. 이는 결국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만들고 관계 전체를 무너뜨리는 폭탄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누군가에게서 이런 권리적인 태도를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잠자리에서조차 존중이 없다면 그 관계는 이미 건강하지 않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상대를 무시하고 권리처럼 여기는 태도는 바람둥이 남자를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경고등입니다. 이 위험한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첫걸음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5. 침대 위에서 드러나는 진짜 인격. 사람의 본 모습은 결국 위기의 순간이나 가식이 벗겨지는 순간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성관계에서 그 진짜 얼굴이 가장 선명히 나타나는 공간이 바로 침대입니다. 연애 초반의 달콤한 말과 다정한 행동은 얼마든지 꾸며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자리에서 보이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는 감출 수 없는 인격의 조각이 됩니다. 바람둥이 남자들의 경우 특히 침대 위에서 드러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말해줍니다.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욕구를 최우선으로 하는지 아니면 함께 호흡을 맞추려 노력하는지가 그대로 나타나죠. 예를 들어 인천에 사는 49세 최 씨는 평소에는 점잖고 다정한 이미지였지만 잠자리에서는 상대방의 반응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자기 만족에만 몰두했습니다. 그의 연인은 결국 그 사람의 본심은 존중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단서는 사후 태도입니다. 바람둥이 남자일수록 잠자리 이후의 분위기에서 냉담하거나 무심한 태도를 보이곤 합니다. 포옹이나 따뜻한 대화로 여운을 함께 나누는 대신 곧바로 등을 돌리거나 휴대폰을 집어드는 모습은 상대를 단순한 욕구 해소의 도구로 여겼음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관계 속에서 잠자리 이후의 작은 행동이 오히려 상대의 진짜 마음을 더 잘 보여주는 경우 말입니다. 존중과 배려가 없는 태도는 결국 사랑이 아니라 일시적인 욕망의 발현일 뿐입니다. 결국 침대 위에서 드러나는 진짜 인격은 꾸며낼 수 없는 본심의 거울입니다. 잠자리에서 상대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곧 그 사람의 인간됨을 보여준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언제나 말과 행동으로 자신을 포장합니다. 하지만 잠자리 속 작은 행동들은 그 모든 가면을 벗겨내고 진짜 본심을 보여줍니다. 조급함, 오만함, 이기심, 권리적인 태도, 그리고 사후의 무심함까지. 이 모든 것이 결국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기술이나 화려한 말이 아닙니다. 존중과 배려, 그리고 서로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잠자리라는 가장 친밀한 공간에서조차 자신만을 우선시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이미 관계를 망치고 있는 셈입니다. 반대로 작은 배려와 존중이 담긴 행동은 상대에게 큰 감동과 신뢰를 남깁니다. 여러분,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나누었던 이야기들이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의문이나 상처를 풀어주는 작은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경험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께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